여러분. 오늘은 연남동 기사식당의 또 메인 메뉴 중에 하나인 연남동 돈가스 마트에서 판매합니다. 왕돈가스 좀 준비해봤고요. 요거는 비빔국수. 요렇게. 이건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추천 안 눌러준다고 그렇게 징징 짰는데 이러면 제가 뭐가 됩니까? 예, 추천 눌러주신 분들 진짜 여러분, 예, 효과가 있네요. 로또 1등 되세요, 진짜로. 네. 돈가스고요. 요건 비빔국수. 한번 얼음을 좀 이렇게 넣으면 나중에 비비기도 편해지고, 간이 조금 세게 해서 나중에 여기 국물이 조금 생기면서 그 먹는 맛도 아주 괜찮거든요. 물을 조금 넣으면, 아니 요 얼음을 조금 넣으면, 계란은 원래 처음에 이제 소화 잘 되라고 먹는다 그러잖아. 계란은 이렇게 숨겨야 맛있습니다. 예, 언젠가 어디선가 나도 잊고 있을 때 갑자기 나타나는, 단백질이 부족하다 느껴질 때쯤 갑자기 어디선가 생각지도 못했던 아이가 툭 튀어나올 때, 그때 그 필, 그 필은 정말 소름 돋죠. 냉면 먹을 때도 여러분 저는 고기 숨겨둡니다. 예, 고기 숨겨둬요. 먹다 보면 까먹고 있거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선배님들부터 한 입 혼자 올리고. 자, 크게 아 하세요 여러분. 아. 자, 푸우표 중면을 이용한 비빔국수. 아, 크게 한 입. 빨리 아해. 일빠따. 우리 누구야? 어메이, 아, L, A, L, M, A, 잡영어님, 네, 맛있게 드세요. 잡영어라고 생각하고 먹게요. 난 잡영어야. 난 길거리 잡영어야. 잡영어야, 잡영어야. 아. 아. 백종원 레시피보다 훨씬 맛있다. 진짜로. 구례용밥님 감사합니다. 야, 백종원 레시피보다 훨씬 맛있다. 단면을 먼저. 음? 어? 50개 무시야? 아, 카룬개 카팡커, 카룬개팡 개파님께서 50개 지원 감사합니다. 까꿍까꿍. 네, 사랑합니다. 아유, 50개 묻으면 안 되죠. 난리 난리 나줘야지. 그럼 별풍선 소중한 거니까. 잘 익었나요, 여러분? 어머나, 어머나.
상남자답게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예? 돈가스. 큰데도 두툼하죠? 와. 아, 녹아. 겉은 바삭하고, 야, 안에가 왜 이렇게 촉촉해? 케첩이랑 돈가스 소스 반반 섞었어요. 와, 진짜 맛있다. 나 이거 스폰 아니다. 또 스폰이다 뭐다 하지 마, 여러분. 와, 진짜 놀랬어. 이게 어떻게 5,900원짜리야. 이게 5,900원이에요, 여러분. 마트에서 판매하는 마트가가. 맨날 뭐 먹으면 녹아. 이런 고추 새끼. 너는 형한테 찍혔어. 예, 한 장입니다. 또 이거 돈가스에다가 이 면 같이 먹어보잖아요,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랍니다. 어? 이거 진짜 깜짝 놀. 와. 와. 닭꼬치님 감사합니다. 돈가스 진짜 맛있다. 그리고 원래 왕돈가스들은 얇잖아요. 하도 두드려 패갖고. 이거는 고기가 두툼해. 집이 좋아 보여요? 우리 집 좋다는데 뭐. 어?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내가 분명히 숨겨두려고 안에 넣어놨는데 무심코 찔렀던 젓가락에 계란이 올라갔을 때는 이거는 운명이야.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운명이에요. 알잖아요. 스폰서 아니에요. 스폰 방송은 스폰한다고 얘기해드려요, 제가. 정군님 감사합니다. 네, 밥 대신 국수.
아, 이 얼음이 딱 녹으면서 밑에 물이 딱 생겨. 아우, 근데 직접 만든 거예요. 아, 돈가스는 진짜 맛있다. 야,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부드러운 돈가스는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바삭하다고요. 안녕. 빠이빠이. 확실히 초딩들이 너무 많아. 케찹이랑 돈가스 소스. 케찹이랑 돈가스 소스 반반 줬어요. 하루 3끼 먹습니다. 이거 5,900원 주고 사와서 집에서 튀긴 거예요. 야들야들하고, 그리고 그 기름 그 뭐지 그거? 빵가루 냄새가 안 나고 뭐 다른 게 들어갔나 봐. 소설에서 판매하는지 인터넷에서 판매하는지 모르겠는데 사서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맛은 있는데 사 먹지 말고 마트에서 하나 사 먹어봐요. 괜히 나한테 무슨 스폰이다 어쩌다 얘기하니까 내가 힘이 빠져갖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그냥 이렇게 나처럼 마트에서 하나만 사 먹어요. 내가 무슨 맛 평가를 못 해드리겠는 게, 아, 뭐만 맛있다 그러면 스폰이네 스폰이네 이러니까. 돈가스는 쫄면에 먹어야 맛있긴 한데 사실은. 와, 돈가스 진짜. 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진짜 마음에 든다. 양 하나는. 양 하나는 진짜 마음에 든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샐러드 안 붙어 있어요. 본인이 직접 야채 사서 해드시면 됩니다. 아, 두께 다시 보여달라고요? 마트에서 사서 구운 거고, 이건 만든 거죠. 비빔국수 누가 파? 네, 마트에서. <clears throat> 가성비 좋다라는 맛보다 그냥 비싸도 사 먹겠다? 가성비를 따지는 게 아니야. 난 솔직히 그래요. 아, 비싸도 사 먹겠다? 솔직히 저는, 예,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원래 살던 집이에요. 아, 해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 돈가스 소스를 따로 만들 수 없어서 집에 돈가스 소스가 있길래 돈가스 소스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니까 케첩이랑 같이 쓴 거예요. 와, 진짜 배부르다. 근데 왁스 젤 한 통씩 써요. 한 달에. 요거 요만큼만 남기자.
마지막은 면과 함께. 야채는 다 먹어요. 단호박 고로케님 감사합니다. 야, 왜 그래 니네. 삼촌아? 삼촌아 안녕. 바이바이. 우리 삼촌이 갈 때가 됐지. 맛있어. 나는 입은 작아요. 이 안이 커. 그리고 많이 늘어나. 블랙 풀 계획 없습니다. 당분간. 오랜만에 미쪼 미쪼. 아우, 어우, 맺혀 맺혀. 어우, 시원하다. <coughs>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예, 녹화는 여기까지. 뿅!